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아니, <laughs> 제가 엊그저께 젝시믹스, SK바이오팜, 풀무원, 대상, 빙그레, SPC, 삼립 주가 분석을 제가 열심히 해서 뒤에 분석을 올린 것 같았는데 영상을 보니까 에러가 나 있더라고요. 젝시믹스서부터 그냥 제가 <laughs> 그 정지 버튼을 눌렀던 게 정지가 안 되고 가다가 제가 이제 녹화 버튼 누른 게 정지가 됐나 봐요. 그렇게 영상이 만들어서 올라가 있더라고요. 저 얘기 좀 해주시지. 예, 지금 알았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젝시믹스는 제가 이것도 신나게 얘기했었는데, 젝시믹스, SK바이오팜, 풀무원, 대상, 빙그레, SPC, 삼립 신나게 얘기했었는데, 젝시믹스는 저는 이거 무조건 좋아요. 이 회사 이제 실적도 좀 이제 올해 1분기 때는 조금 떨어졌는데 거의 뭐 레깅스 한 브랜드의 하나의 이제 대표 품목에 대해서 거의 우리나라 대표적인 주도주거든요. 대표적인 주식 이제 업종이에요. 이 레깅스 업종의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매출이나 이제 이익들 봤을 때 연매출이 거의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젝시믹스는 간단하게 제가 우리 누나 지금 공항에서 온다 그래갖고 <laughs> 데리러 가야 돼갖고 간단하게만 해볼게요. 매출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젝시믹스는 매년 순이익도. 근데 올해 1분기는 조금 안 좋았어요. 예. 근데 지금 주가는 지금 거의 뭐 저점에서 하기 좋습니다. 이 정도면. 젝시믹스는 작년에 엄청나게 급등했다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 정도 오면은 또 주스면 돼요. 이 주식 독보적이고 하나의 제품에 대해서 왕도가 튼 기업이에요. 레깅스 쪽은 1등이고 앞으로 뭐 수출 쪽으로는 이제 중국도 또 개방이 되면은 한한령도 풀리고 이러다 보면은 수출하는 회사들은 우리나라 K-뷰티에 의해서 K-의류까지도 젝시믹스가 좀 잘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valuation도 시가총액이 2천억이면 나쁘지 않고요. valuation도 PER이 지금 8밖에 안 나와요. 네, 저점 매수하기 좋은 그런 주식이라고 봅니다. 실적 대비해서. 네. 그리고 SK바이오팜은 이것도 작년에 2,200억 흑자 왔어요. turnaround 했습니다. 예, 그리고 4분기에도 괜찮았고 순이익, 영업이익이 엄청 올랐죠. 투자를 잘했어요. SK바이오팜이. 재무활동으로 인한 이제 그 이익이 엄청 많습니다. 잠시만 다시 보겠습니다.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높아졌죠. 작년에. SK바이오팜도 실적 대비해서 지금 많이 빠졌어요. 예, 실적 대비해서. 예, 이 종목을 이제 말씀하신 거 보면은 그래도 참, 예, 잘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거 트레이더들이 잡는 거거든요. 쭉쭉 빠졌을 때 분할 매수로 잡고 빠지면 더 잡아서 요 부분에서 매수하는 거죠. 요 부분에서. 그러면 이제 올라갈 때 조금만 올라가도 평단가가 매우 낮기 때문에 9만원, 10만원만 돼도 수익이 크게 나죠. 예. 그리고 풀무원.
식품주는 우리나라 대기업들 식품도 다 좋은 것 같아요. 그 이 회사도 작년에 340억이나 벌었습니다. 다 영업이익도 엄청 높아요. 3조 2천억이나 돼요. 그리고 주가 valuation도 그렇게 높지 않고 시가총액 5,500억 밖에 안 되고요. 이 회사도 1분기 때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어요. 190억이면. 그래서 주가가 좀 떨어졌어요. 예. 내수 침체, 환율 상승의 발목. 그래서 이제 주가 많이 떨어졌는데 이것도 한 60% 정도 빠졌잖아요. 이거 줍줍해도 될 것 같아요. 풀무원 주가 잘 빠졌습니다. 이런 거 사야죠 뭐. 우리 빠진 종목들에 또 저가 매수 좋아하잖아요. 저점 매수. 네. 한번 볼게요. 네, 영상을 제가 자꾸 실수를 해갖고 지금 컷 편집해갖고 다시 올리렵니다. 아까 풀무원 하고 나서 또 영상을 에러를 냈어요. 그래서 대상 맞죠? 다음 종목이. 예. 대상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대상. 제가 영상을 자꾸 실수를 하네요. 예, 이거 실수 때문에 올린 영상인데 또 뒷부분 실수해갖고 컷 편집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서 올립니다. 대상은 매출액 4조 2천억이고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모두 다 훌륭합니다. 순이익도 훌륭하고, 예, 그리고 1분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뭐 다 아시죠? 전자공시 시스템 대상 분기보고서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어요. 1분기도 매출액이랑 이제 영업이익이 570억, 전년도에 470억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분기순이익이 280억, 전년도에 200억이었어요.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주당 순이익도 788원, 전년도보다 30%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 네, 아무튼 지금 대상은 뭐 1분기도 좋아요. 1분기도 좋으니까 이것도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대상. 지금 차트도 나쁘지 않고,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빙그레랑 SPC 삼립, 빙그레도 마찬가지고, 빙그레도 제가 이거 봤던 건데 볼 것도 없습니다. 작년에 1,000억 벌었어요. 영업이익 1,300억이고, 예. 85,000원이면은 또 잡기가 또 좋은 상태입니다. 예, 빙그레에 대해서 분기보고서 한번 볼까요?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 보면 나와요. 1분기든 매출은 그대로고 영업이익은 조금 줄었어요. 1,300억, 130억. 예, 빙그레 같은 경우는 예, 매우 큰 회사입니다. 분기순이익이 작년도보다는 좀 떨어졌어요. 영업이익도 좀 떨어졌고 분기순이익도 떨어졌고, 식품주가 1분기 때는 좀 안 좋았어요. 식품주가 1조가 좀 안 좋아서 주식이 이렇게 빠졌는지 몰라도 기본 주당 순이익도 1,300원 밖에 안 나왔고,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빙그레도 훌륭한 회사죠. 좀 무거운 게 단점이지 식품 회사들도 돈이 너무 잘 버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주가도 지금 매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손해 안 볼 것 같습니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들어가면 혹시 뭐 좀 수렴 좀 받아가면서 이렇게 8만원에 85,000원대에서 수렴 받아가면서 좀 오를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빙그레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SPC 삼립, SPC 삼립도 주가 지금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네요. 22년, 21, 2년부터 쭉 떨어져 갖고, 그리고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은 이제 작년에 매우 훌륭합니다. 이것도 돈 잘 벌었고, K 뷰티든 K 식품이든 다 수출로는 뭐 견고하니까. 이것도 전자공시 한번 볼까요? SPC 삼립 분기보고서 연결 손익계산서 8,140억, 8,140억인데 영업이익은 비슷하고 순이익도 비슷하고 작년이랑 똑같네요 거의. 네. 이게 뭐 그 파리바게트랑 그 배스킨라빈스랑 이런 브랜드들, 유명 브랜드들 다 갖고 있잖아요. 예, 주가가 일단 연봉으로 봤을 때 2년, 3년째 빠지고 그러니까 거의 바닥이죠. 이것도 이게 바닥주죠. 근데 이제 이런 이제 식품 대기업들은 뭐 진짜 히트 치는 상품 아니면은 사실 주가가 막 그렇게 막 올라가지를 않더라고요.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이것도 시가총액이 이건 그렇게 안 높네. 5천원밖에 안 나오네. SPC 삼립은. 빙그레나 이런 거보다는 좀 큰데 이 회사도 지금 매수하기에 괜찮아 보입니다. 네, 제가 영상을 저번에도 제가 그 뒷부분을 제가 실수했고, 오늘 지금 만들 때도 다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뒤에 또 실수했어요. 그래갖고 영상이 좀 잘렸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찍고 컷 편집을 또 해갖고 붙여갖고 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정신이 없었네요. 저희 누나가 오늘 그 외국에서, 누나는 이제 해외여행 가라서 이제 파워블로그예요. 파워블로그 여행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오늘 지금 오고 있어. 공항 왔어요. 이미 인천공항 와갖고 지금 한국 오고 있다 그래갖고 제가 좀 그거 신경 쓰느라고 좀 정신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댓글 남겨주신 향용님, 그 종목들이 다 괜찮습니다. 괜찮고 저점 매수하기에 딱 좋은 주식들이 많고요. 그 중에서 제가 하나 뽑자면은 이 회사는 그래도 한 이제 레깅스에 독보적으로 우리나라 1등을 먹었기 때문에 견고하게 장인 정신을 가진 기업이지 않은가 생각해요. 그래서 매년 더 잘 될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봅니다. 젝시믹스는. 지금 이제 주가가 지금 살짝 빠졌는데 이게 뭐 여기서 만약 빠지면은 더 매수해갖고 이게 추가로 잡아가고, 또 시총도 낮잖아요. 2천억밖에 안 되잖아요. 시가총액도. 이런 거 보면은 더 이제 매수해볼 만한 주식이에요. 앞서 이제 말씀드린 5개 종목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매매를 많이 해본 사람들이 저점에서 많이 잡아요. 역추세로 많이 잡고 저점 많이 잡고 그래야 안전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잘 안 보니까. 그렇다고 뭐 요런 부분에서 잡는 건 아니고 요 밑에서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추세를 밑에서 잘 잡으면은 수익이 커져요. 제가 오늘 도지코인 잡았잖아요. 네, 도지코인 여기 있습니다. 만불 마수익 났죠? 오늘 하루 만에. 네, 이렇게 저점을 잘 포착해서 잡으면은, 근데 이제 이거 언제 팔아야 되지? 좀 더 먹어볼까요? 네. 제가 오늘도 제가 이거를 아까 도지 영상, 그 냠냠 영상 올렸는데 더 올라갈 것 같아 갖고 지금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4일 만에 반등, 이 반등을 딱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반등이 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산 거예요. 이게 솔직히 이게 여기서 4일을 빠졌어요. 4일을 빠졌고 과매도 구간이 딱 보이더라고요. 과매도. 그래서 이거 잘하면은 이제 상승을 위한 반등이다. 약간 이게 깃발형 패턴이잖아요. 약간 예, 상승을 위한 반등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하도 조정을 크게 받길래 좀 스트레스가 컸는데 일단 뭐 다시 사더라도 기분 좋게 이익 실현하겠습니다. 아, 도지 강아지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우코인 요것도 이거는 그냥 좀 더 갖고 있을게요. 이건 장기전 가려고 산 거니까. 네, 기분 좋게 만불 먹고 하루 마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점 잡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멍청하게 파일코인을 여기서 파일코인 볼게요. 파일코인 멍청하게 여기서 한번 잡았는데 이런 거 실수한 거예요. 이런 거는 여기서 쫓아야 돼요. 여기서도 잡아야 되고, 오늘 같은 날은 반등을 줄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벌겠네 이런 느낌 들었습니다. 아까 오전부터. 그래서 도지코인을 92만이나 샀던 거예요. 근데 하루 만에 많이 먹었죠. 아무튼 이제 종목들 저는 그래요. 댓글로 종목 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솔직히 뭘 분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궁금한 것들 뭐 하루에 한 5개씩 달아주셔도 돼요. 저 다 기분 좋게 할 거니까. 제가 바쁘지 않은 시간 짬짬이 내갖고 종목 계속 올릴 거니까 저는 이거 그냥 뭐 스트레스 안 받아요. 종목 분석해서 하는 게 그냥 재밌어요. 그러니까 많이 올려주시고, 예, 요즘에는 그래도 주도주가 엔터주랑 화장품주들이 당분간 주도주였고, 그리고 또 HMM도 이제 좀 달릴 것 같고, 서진 시스템도 좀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맥스도 한 번 더 시세 줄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완전 사업을 못하는 회사가 주식 발행하고 채권 발행하고 코인 투자해갖고 잘 되는 케이스가 많아갖고 많이 따라하고 있어요, 요새. 근데 솔직히 이렇게 자기가 돈을 벌지 않고 스트래티지처럼, 스트래티지가 56만 개 갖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거품이 터진 날이 오거든요.
이게 비트코인을 자기가 회사가 사업을 안 하고 돈 벌어갖고 비트코인만 막 사들이는 그런 기업들을 그 treasury라고 하거든요. 비트코인 treasury. 근데 이게 지금은 잘 돼요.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잘 되는데 언젠가 거품이 껴서 폭락할 때는 비트코인을 매수한 가격보다 좀 떨어지게 되면은 막대한 손실을 입어서 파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트래티지는 워낙 이제 초창기부터 계속 매수하고 이제 희소성을, 비트코인의 희소성을 계속 이제 높이기 때문에 잘 되는 건데, 이제 후발주자들은 비트코인 가격을 고점에서 잡은 회사들은 treasury 기업들이 나중에 큰 손실을 보고 폭락을 할 우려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맥스도 뭐 잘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상장 회사 중에 지금 위메이드 다음으로 비트코인 많이 보유했다고 하는데 잘 될 것 같아요. 주가 좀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비트코인 거품이 항상 이제 오르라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날도 있어요. 떨어지는 날도 있으면은 그때는 큰 손실을 불가피합니다. 예. 코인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다시 영상 올리기로 하고, 제가 지금 피곤해갖고 누나 또 기다려야 되고, 일단 제가 또 6월 9일 날 태국 가요. 태국 방콕 가는데, 방콕 갔다가 베트남 나트랑 갔다가 13일, 그러니까 두 갔다 오는 두 개국 갔다 오는데 13일 여행하고 와서 며칠 있다가 또 중국 장가계 갑니다. 장가계 갔다 와서 6월 달은 좀 여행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누나가 세계 여행 가니까 120개국 다녔어요, 누나가. 그래갖고 저랑 엄마를 가끔씩 끌고 갑니다. 그래서 여행은 누나 덕분에 편하게 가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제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제 종목 5개에 대한 저점 매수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네. 네, 오늘 그 영상 이제 잘린 거 컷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말도 고생 많으셨습니다.